역사를 만드는 사람들, 인천에 있는 차이나타운을 한번 보러 왔습니다. 지금 경기도 인천 중국인들이 아파트를 많이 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대수로는 중국인이 최고로 많이 샀죠. 이번에 보니까 한 12,000채 정도, 미국인이 한 4,000채 정도, 중국인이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갖고 많이 사는 의심이 듭니다. 그리고 강원도에 이제 그 레고랜드와 차이나타운을 만들려고 하잖아요. 포를 40m 이상, 45m가 이렇게 50m까지 들어가는데 포를 박게 되면 빼지 못하죠. 콘크리트 철근 같은 거, 아파트 공사할 때 철근이나 기반을 만드는 하나의 콘크리트를 조성하는 것인데 포를 수없이 박아버리면은 다음에는 그걸 제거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역사 공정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동북 공정을 이루고 한국의 어떤 한반도의 선사시대 역사관을 묻게 하는 것이죠. 선사시대 역사가 있다는 것, 또 오랜 역사가 이전에 한국 땅에서 한반도에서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 한국 민족을 선민으로 선택했다. 지금도 사랑하시고 오래전부터 계획이 있다는 뜻인데 사단 외에는 그것을 막을 이유가 없죠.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 있는 한중
90세에 게난을 낳았고
문화관입니다. 한중 문화관 큽니다.
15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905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한중 문화관. 여기 사거리가 거리들이 있습니다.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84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한번 쭉 돌아서 차이나타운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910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야렛은 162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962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므두셀라를 낳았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 청화원이 있네요. 청화원, 칭화웬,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그가 365세를 향수하였더라.
청화웬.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차이나타운 되어 있습니다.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
187세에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차이나타운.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고
차이나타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땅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이들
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이 노아를 낳은 후 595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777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노아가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상가인데.
창세기 6장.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이 용사라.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고대에 유명한 사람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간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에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이
중국인들이 많이 와 있으면서 내년에 중국이라는
경로를 이탈하여
짐승을
거짓말 기사로 많이 쓴
재검색합니다.
마음에 근심을 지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책들도 우리 국민들이 봐야 됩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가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폐괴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폐괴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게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갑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 방주의 재고는 이러하니 장이 300규빗, 광이 50규빗, 고가 30규빗이며 거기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모든 생명의 기식 있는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자가 다 죽으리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자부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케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타이완에 한 5개월 정도 공부하러 갔었었는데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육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도교가 많은 땅이죠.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인천역
중국은 이제 공산당 문화가 지배를 하는데
내게로 나아오리니
방면 6시 방향입니다.
한중문이라 되어 있습니다.
보존케 하라. 너는 먹을 모든 내게로 가져다가 종축하라.
네, 다음에 한번 오셔서 중국 문화의 심각성을 아시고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 나라에 중국이 해악을 끼치지 아니하도록 기도하고 우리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7장.
역사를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방주로 들어가라. 네가 이 세대에 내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